인한 통상환경상과 2020 분기 국정감사 중지를 선언합니다.
국회 기획재정위원회의 한국재정정보원 등에 대한 국정감사에서는 심재철 자유한국당 의원이 한국재정정보원 국감을 진행하는 게 적절한지 여부를 놓고 갈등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
기재위에 이 정상적인 가능할 것인가? 감사 증인으로
강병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심 의원과 재정정보원은 서로 맞고발한 상태라며 국감법에 따라 오늘 국감 자리가 불법 논란이 될 수 있어 국감을 계속 진행할 수 없다며 심재철 의원은 빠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
맞추게 됩니다. 심재철 의원도 기인과 불법 해체기에 기재위가 면제를 불가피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
이어 김경협 민주당 의원은 심 의원은 증인석에 서서 감사를 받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에 대해 야당은 반발하며 박명재 자유한국당 의원은 심 의원은 국회의원으로서 정당한 권리를 행사한 것이라며 무죄 추정 원칙에 따라 아무것도 결정된 게 없다며 위원회에서 의결이 되겠나라고 반문했습니다.
위원님 똑같이 심재철 의원 불법 위반. 그러니까 의사진행 발언
나경원 한국당 의원도 민주화 이후에 헌정사에 유례없는 야당 탄압이라고 주장했습니다.
국정감사 활동은 일환으로
이 과정에서 여야 의원들이 고성을 주고받자 결국 정성호 기재위원장은 감사 시작 1시간도 안 돼 감사 중지를 선언했고 20여 분 후 감사가 재개됐습니다.
지난주는 민주당도 이 절차에 의해서 본회의 의결을 국정원의 불법적인 밝혀졌죠.